그래도 풀로 했잖아요.
시작!
화이팅, 화이팅! 골대 앞에.
수연이 이거 OS랑 이거 초코파이.
네.
동욱님이 사오셨어요.
아, 진짜요? 아우,
옐로우는 수비가 너무 좋아.
와, 비 오는데 진짜 대단하셔, 다들.
조심해요. 미끄러워요. 받아줘야 돼, 받아줘.
아.
앞에, 앞에 7번, 앞에 7번. 네.
왜 안 할까?
저 수연이 대타였어요.
이렇게 계속 하면 안 돼요?
왜? 저 집에 가요?
<laughs> 왜 그래요?
안 가도 돼요.
아, 그냥 여기 있어도 되는데 뛰지 않으면 된다. <laughs> 진짜 너무하시네. <laughs>
와, 잘했다.
와.
와, 터치 좋았어요.
어, 어.
아, 까비.
대박, 대박.
와, 지훈아 진짜 까비.
대박.
쟤 오늘 잘 넘어져. <laughs>
오.
수아 퍼져, 퍼져. 안으로, 골대 안으로.
오! 와, 언니 좋았다.
나이스.
언니 좋았다.
수아 좋았어요.
오.
비나 보여줘, 오늘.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좋아요. 잘하셨어요. 비나, 네 거야.
오, 잡아, 잡아, 잡아! 잡았다.
뒤로 내주고, 옳지.
어. 어, 좋았다, 좋았다. 아.
때려, 바로.
어, 잘했다.
아, 까비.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
은재야, 너 뭐해? <laughs> 어.
미끄러워서 그런가 보다.
바로.
오, 어, 와!
나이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 대박.
어시 하신 거예요, 어시. 어시.
<laughs> 대박.
우리 때 체력 다 썼어. 오버님 킥오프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야, 야, 너 근데 어씨 진짜 잘한다. 나 때도 그렇게 좀 해줘봐.
오, 아.
아, 와!
와. 와, 대박. 1대1.
사랑해, 나이스!
아, 대박이다. 아, 대박.
야, 이런 상황에서도 해야지 진정한 축구인이야. 악조건 상황에서도 잘해야 돼. 블루 화이팅, 옐로우 화이팅!
파이팅.
아, 나 요새 오디오가 너무 크다고 사람들이, 어?
유튜브예요? 아, 이거 영상이요?
여기 오디오가 너무 크다고 민원이 들어왔어. 나 조용히 하기로 했는데. 도와줘, 도와줘! 간다, 뛴다, 뛴다!
오,
아, 야, 강봉님 열심히 뛰어 들어가셨는데. 너 오늘 7골이야. 아, 잘 봤다. 아, 와, 등진다. 비니 등진다. 오빠!
오.
오빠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아, 우리 오빠 너무 착하다. 진짜.
잡지 않으셔.
공을 그냥 대주네, 그냥. 나 때는 그렇게 안 하더만. 간다! 나이스 패스!
와, 대박.
와, 나이스! 오빠, 너! 아, 오빠 넣을 수 있었는데.
아, 다 양보해 주셔.
응. 와, 강문이 그냥, 아, 까비!
와,
낭민이다! 야, 수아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아, 구경하는 것도 너무 재밌어. 나이스, 아!
와, 아, 아, 잘했는데.
아, 오!
와.
아! 아, 까비! 준서님, 이거 과자 좀 드시겠어요?
아니요, 저 속이 안 좋아요.
아, 왜요?
술 많이 먹어서.
어.
낭민 거, 낭민 거, 낭민 거, 낭민 거.
오, 대박.
아.
와. 빠르게.
오빠.
어, 아.
조심해, 발 조심. 낭민 거다, 낭민 거다. 준비, 슬기 준비.
어.
조심, 오. 비나, 니 거.
어.
잘했어, 잘했어. 오.
와.
조심, 조심. 지훈아, 들어가. 힘들어?
와.
와, 저놈 새끼.
<laughs> 어.
나이스. 야, 이거 여기.
네.
아저씨가 넉넉해요. 블루 화이팅. 미끄러우니까 조심.
네.
킥오프 하면은 들어가시면 돼요. 저거 뻥 차면요. 네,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아, 잠바 입어야겠다. 춥다.
제가 들고 있을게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언니 이거. 네.
고마워요.
네. 제가 그쵸.
완전히 젖어.
그러네요. 제가 들고 있을게요.
조끼. 이거 조끼 이거 놔두고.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언니, 제가 들을게요. 언니 쉬세요, 좀.
조심해요.
<laughs>
준비, 준비, 슬기 준비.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침투.
아. 언니 13분이에요?
네.
아.
진수 거기 있어요?
오.
어, 솔직히 잘했어.
골 넣은 거죠?
네, 들어왔어요.
아. 네. 아, 3대 1이에요? 네, 아니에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블루 화이팅, 화이팅! 아, good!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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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와, 쏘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다! 내가 잡아야 된다! 아이고. 아, 미안, 미안, 미안. Nice, nice. 자, 골키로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아, good. Nice. 자, 다리만. 와, 자, 옐로우 와.
와.
와, good! 아, nice. 오! 이야. 자, 마지막에 남았어. 자, 플레이. 아, good. 자, 다리만, 다리만. 아, good. 자, 패스 빨리 해야 되는데. 와,
와.
Nice. Blue 넣었죠?
네, 넣었어요.
자, 옐로우 가운데 시작할게요.
지금 2분이요. 이제 1분.
아, 오케이, 1분.
1분,
자, last 1분. 화이팅, 화이팅.
아, 다섯 번 했어. 빨리 다섯 번.
와! 아! 아, 대박! 언니 짱!
Nice!
대박, 대박.
마지막이니까 키퍼 한 번만 더 이어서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자, 빠르게. 자, 빠르게 이어서.
40초.
화이팅. 자, 30초, 30초.
아.
와.
자, 저희 막공인가, 막공?
네.
자, 막공 할게요. 공 나가면 종료할게요.
막공이요.
Nice good. Good.
남들보다 두 배로 뛰니까. 뛰는 게. 왜냐면 봐봐. 많이는 뛰는데.
좋다. 마무리, 마무리.
진짜 나는 많이 뛰어. 근데 이 팀에 내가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와.
이게 중요하다. 우리가.